내가 죽었네?
한 명만 어떻게 못 죽냐?
이래 봐줘, 이래.
아, 너무 다 개피인데.
나이스.
위에 다 개피야, 위에 다 개피. 다 개피야, 야.
나 2 1초, 2 1초.
근데
나이스! 트할!
한타, 일단 해보자.
오케이, 해보자.
내가 말을 너무 늦게 해줘서.
이거 한타 때 켄치랑 렐이 좀 과감하게 들어가줘야 될 듯 이거.
Yes.
음,
얘 poking 최대한 많이
너가 한 명 죽인 거 내가 먹고 하면 돼, 알지?
내가 좀, 근데 난 선진입은 안 하고 좀 빨면서 해볼게.
나도 웬만하면 후진입 할 거야.
이거 렐이 먼저 들어가는 거 아니면 나도 좀 뒤에서 각 좀 보다가 갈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 잡기 쉬워. 너 잡을 사람 없어 상대에서.
아니면은 그냥 아칼리가 들어갔을 때 피 없으면 내가 먹어줄게, 한번.
맞아, 맞아.
아, 켄치 먹는 거 살리는
아,
좋다, 좋다.
용도로 써주면 좋지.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먹는 각을 잘 봐봐.
어? 살리는 용도로 쓸게, 어지간하면?
이거 미드 주도권 어떻게 내 초반에?
아, 이게 초반에는 얘가 Q 찍었냐 E 찍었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Q 찍으면 밀려.
켄치는 밀 수 있으면 밀어줄래?
어? 밀 수 있어.
나 이거 선레드. Bottom 웬만하면 상대가 세잖아. 나 갈 때 하는 식으로 하자.
넵.
어, 넵,
라인 웬만하면 땡겨서 있을 것 같으니까 자주 봐줄게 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넵.
확인.
나 레드 윗바이기 한 다음에 아랫바이기 한번 해봄.
아,
돌아갈까? 아니면 그냥 뚫고 갈까?
아니야, 이거는 상거리로 가도 될걸? 보이면 돌아가.
어,
그냥 그 Q거리만 안 주면 돼, 직스 할 때.
응.
아, 있지.
거기 서포 그거야?
화이팅!
그거.
맞아.
응, 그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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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가, bottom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
수야 제일 싫어하는 거.
저렇게 라인 하잖아. 라인 하면 그냥 가.
어,
응.
경험치 먹어 그냥 가서.
아,
산미야?
한미 확인, 선레드.
여기 체리 있구나.
봐봐.
어,
아, 푸시 밀리겠다.
또 너무 뒤에 있다, 오빠.
아.
어.
네, 되게 좋고.
몇 초야, 그거?
Q, 뭐가? Q 있어, Q 있어.
어?
아, 못 들었어, 마이크.
이러고 와드 받겠다.
잘 안 들린다.
어, 잘 안 들렸어.
아, 안 들렸다고? 몇 초야? Q? 그냥 전체 풀.
Q 있어.
아니, 전체 풀.
5초, 6초, 6초.
몇 초?
Top ward 쓰면서 해봐. 그 초반갱 갈 수도 있어.
음.
이러면 이제 내가 미는 라인이거든, 형?
온듯?
아.
아닌가?
아,
인 거 아닌가?
천천히 밀게.
몰라.
천천히 밀어, 천천히 밀어.
또 맞추려고 한 거구나.
Q. 한 대
Top top top.
탑이다.
맞춰야 돼.
빼면서 해봐. 빼면 최대한 빼면서 해봐.
미니언만 맞추면 안 돼.
어.
나 이거 먹고 올라갈게. 그 내 쪽으로 빼야 돼 레인 누나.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응,
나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나이스 잘 뺐다잉. 잘 뺐다잉. 너무 잘 뺐다잉.
응,
텔 타는 거 어때?
집 가서 텔타, 집 가서 텔타.
어.
응.
포션 사.
라인 서도 돼 레인 누나 그거.
응,
풍선한 포션 꼭 사야 돼.
나 이거 이빠이 먹을게 지인아.
어.
아, 이거 지금 이렐 집타임이야.
아. Top 라인 저거 안 쫄아도 나 갈 수 있다 그거.
빡세긴 하다.
응,
내 라인 땡겨지지. 땡겨지면 그거 땡겨 먹어.
응.
아니다 걔 한번 봐야겠다 이거.
이렐 미드.
아니다 뺀다 뺀다. 미드게 한번 찔러줄게 이거.
내가 그냥 피 빼는 정도일 거야?
아, 응.
따진 못하고.
제라스 mana 많이 없고.
Q로 오면 한번 보. 온다 이거. 피 한 빼줄게 이거.
이거 무빙 쳐봐. 얘 mana 없다 지금.
됐어.
어.
나이스.
라인 밀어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아랫바위에 간다 이거. 볼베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생각.
아, 내가 먼저 가줄게, 그러면.
아 있으면 뺄게. 있으면 뺄게. 먹었다 이미.
아, 먹었네.
나 이거 골렘 쪽 감? 내 위치 들켰어. 상대도 알 거야 이거.
볼베 아래.
볼베 보이고. 얘네 블루 캠프 이제 먹는다 이거.
어, 형이 캠퍼스는 앞서네?
Bottom 걸어봐도 돼?
아 내가 훨씬 빨라 이거. 걔 한번 찌른 걸로 제가.
Bottom 걸어봐도 돼?
한번 걸어봐도 돼?
아니 아니 안돼 안돼. 기다려봐. 근데 위치 알아가지고 쟤네도
제라스 mana 없긴 해.
몰라.
이거
살릴 거야.
미니언 뒤에 숨어서 SW 피해. 피해.
어.
이거 지금 이렐 아랫무빙?
나이스.
이거 제와드 박으러 갔겠다.
어, 이래 아래 무빙.
나 유령 먹으러 갈 거야 이거 bottom.
여기 매, 이쪽 매.
근데, 나?
응.
근데 이렐이 막 로밍을 가진 않을 거야.
내 위치 알아. 아.
로밍이 쓰레기라.
Q.
내가 유령 먹고 bottom 한번 봐줄게. 좀만 기다려봐.
까비.
오케이.
쟤네 나 집 가는 줄 알 거거든 이러면.
이거 할만한데? 얘 배리어도 없다. 배리어 빠졌고.
어, 나이스.
이거 형 위치 안다.
오케이.
형 칼부 먹는 거 알아?
아 알아 알아.
힐 아직 있음.
올라가는 척 할게. 올라가는 척 할게.
어.
나 반대로 돌아감. 미드 1대1이야 그거.
아, 나 집 갔다가 미드 텔 박을게.
이거,
나 bottom 갈 거야 이번에.
얘네 리콜 탈걸?
아 리콜 탈 거면 어 그냥 라인 밀고 빼.
걸어줄 수 있긴 해. 근데 얘네 배리어 없고 힐.
리콜 타면 얘네.
알겠어.
먼저 가봐, 직스.
어, 그럼 가볼게.
탑집 갔어, 탑집.
Top집 하게. 라인 밀어 그냥. 나 있으니까.
어.
우리 6렙부터 하는 게 좋아.
갈게.
천천히 할게.
나이스.
아, 맞아. 나 6렙 찍고 나서부터 해.
오케이.
지금 아 윗정글 먹고 나 이거 그
나도 성장 안 말려서.
잘했다, 잘했다. CS 잘 먹었다.
저거 본다. 바이게.
나이스.
응.
지인아 집 안 가도 되지 너.
아, 나 방금 텔 타고 온 거야.
가게. 지금 싸우면 이길 땐 나 템 잘 나왔어.
나도 6. <clears throat> 내가 먼저 이거 칼부 와드 박아놓을게.
응. 서포트 안 보인다.
아, 뭐야, 칼부?
좀만 조심해.
제라스 여기
보인다?
제라스 보임.
보였어.
Bottom 진짜 잘 버티고 있다 이거. 좋다 이러면.
어. 좀 더 잘 버텨볼게.
잘하고 있어. 그냥 이 정도면 버티면 돼.
여기 핑와? 여기 핑와?
빠졌다. 아, 이거 나본 거.
지인아 적당히 가 그거.
어어.
바위게 먹고.
이거부터 갔네?
아, 이번에 피 빠져서
내가 걔 한번 찔러줄게.
라인 유지가 좀 빡세긴 하겠네.
그럼 바위게 먹고 바로 뺄게.
얘 손마체다.
어. 나 뒤에 한번 보는 중.
얘 와드인가? 얘 와드다, 와드다.
나 볼리비아 그거 빼야 돼.
볼배.
나 지금 윗바위게야.
아, 나 좀 이따 저거 먹으러 갔다 와야겠다, 꿀열매.
아, 끌려면 먹어라.
아오.
나 아래 정글 다시 감. top은 하기 힘들고.
아, 나 저 꿀열매 먹고 올게.
아, bottom 피 관리해봐 이거. 아래에 볼리비아 있었다.
어. 음.
대포 내가 먹을게.
지금 이제 이럴 턴 한 번 남을 거고.
어.
상대 레드 나와가지고 레드 갈 수도 있어 이거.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나 레드 쪽에 와드 할게.
얘는 근데 봇 다이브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스킬 지워봐.
아, 졸라 아파. 와우,
나
괜찮아, 괜찮아.
쉣.
잡골.
이럴 턴 남는다. 근데 이번에 나 맞대도 돼, 이번 턴은. 괜찮아.
아,
내가 템 헐 센 거라.
천천히 해봐. 나 이 6렙 찍혀 이번에. 나 6렙 찍고 하는 게 나아.
Bottom 안 보여?
아, 욕 먹었네.
용이야 용. 아, 이러면 턴 쓴 거라 이거 좋거든 이러면?
우린 계속 그냥 힘을 모으자.
시야 지워봐. 어. 나 이번에 bottom 6렙 찍히거든? 너 걸어봐도 돼 이제.
오케이. 플래시로 걸게.
응. 제라스 한번 볼게. 제라스 한번 볼게 이거.
이거.
보자 보자.
그냥 W 빠졌어.
뭐야, 뭐야. 이거 들어왔고, 볼베.
아, 제라스 볼게. 제라스 볼게. 이거 아칼리도 내려와자 천천히.
아, 뭐야.
아, 나 내려갈 거야.
내 배리어 없다.
어, 텔 탄다.
괜찮아 괜찮아.
배리어 없다.
텔 탈게.
잡았어 잡았어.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이거.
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싸워 싸워.
싸우자. 보자, 얘로 봐줄 수 있나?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노플 더 안.
나 W 3초?
둘 다 풀 빠졌다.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둘 다 풀 빠졌다.
이를 봐야 돼 이를.
어, 이래.
응.
아, 빠지자.
빼야돼 빼야돼. 아유, 너무 무리 있는데 이거?
아이고.
내가 너무 많이 봤네.
까비.
까비.
왜?
그래서 까비.
난 저 볼베를 보고 싶었는데, 안 됐다.
오케이.
피가 너무 많았어 지은아 이거 들어갈 때. 이거 태어나자마자 일단 전령 뛸게.
어.
나 근데 레드 먹고 이거 전령 뛸 거야 일단.
아, 그 아래부터 위로 하자.
이렐리아도 궁 빠졌으니까 우리가 훨씬 좋을 듯? 일단 궁 돌리면서 하자 천천히 이거.
아, 이거 이래 이제 집이거든?
아, 이렐 확인.
내가 라인 걸어볼게, 집 못 가게. 집 가면 내가 라인도 본다, 그냥.
아, 라인 1 봐.
아, 걸었다, 걸었어.
제라스 미야.
알았어, 미안. 애쉬도 집 간 거 같아.
애쉬는 리콜이고 제라스는 어디 간지
볼리비아 지금 내 거 유령 먹었어 방금.
응.
깜짝이야 뺏어먹는 줄.
나
응.
여기 제라스.
코클 4초야, 4초.
응. 너 블루 필요해 지인아?
Q 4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확인.
<clears throat> 나 미드 라인도 보.
다 돌리고 할게 정글 이거.
아, 다 돌려? 나는 그때 궁 돌거든? 전령 싸움 할 때.
응, 나도 돌아. 내일 라인 저거 봐주고 와봐.
근데 이래는 풀 길어서.
아, 직스 혼자서도 되고 이거. 혼자도 되겠다 이러면.
아, 진짜 손마체다.
나 풀 있어서 해볼만해, 혼자.
나 일단 정글 돔.
애쉬 안 보여?
아, 개 아파.
양피지 벌써 나왔네.
이거 렐 슬슬 올라오는 무빙 해줘 이제.
아.
아, 나 이거 집 갔다 가야겠네.
집 갔다 와, 집 갔다 와. 시간 남아.
어, 갔다 와.
top 뒤 봐줄게 일단. 안됨 빼고 바위 먹는다.
음.
아, 8분 살아있고.
스킬.
너 미드 라인 해봐.
아, 애쉬 궁 썼어. 애쉬 궁 썼어. 애쉬 궁 썼어.
응, 애쉬 도궁.
봤어, 봤어.
나 이거 전령침.
아, 애쉬궁 나한테 쓴 거야, 나한테.
어.
나 이거 top 한번 볼게. 전령 안 치고. 싸워봐, 싸워봐.
야, 이러면은 그냥 나 안 갈게.
아, W cool 기다려봐.
아,
정지 손에 좀 맞나.
아, 오지 마라.
Airborne 가봐. 얘 노플 노플 노플. 한 대만 먹고. 나이스. 뱉어 뱉어 뱉어.
음.
나이스.
top 잡았어.
나이스.
어, 아.
형 궁 안 썼지?
어, 궁이 있어, 궁이 있어. 나 이거 위에서 한번 보자 이거.
아, 목소리 혹시 잠겨.
너 라인 밀어봐 일단.
형이 먼저 볼베랑 맞대고 있어도 돼.
응, 볼베.
나 기동력 빨라서.
응.
제라스 mana 별로 없다.
이거 켄치 라인 밀고 내려와줘 이거. 너 딜견
음.
얘가 선마체라 내가 라인전이 이제 조금 빡세질 거거든?
당하면 안 돼. 어. 그냥 켄치랑 같이 칠 테니까 너 따라오기만 해봐.
내가 따라가기만 해볼게.
친다. 뒤에서 쳐줘 이거.
아,
나 스마 없다 이거.
음.
얘 먼저 간다.
켄치 와드 있어?
없어.
없어. 오케이. 이거 아칼리 올라와. 이거 싸움 본다 오면.
아, 갈게. 아, 이거 무조건 점부시 있을 거야.
아, 이거 그냥 쫄지 말고 먹어.
여기 여기 조심.
쫄지 말고 먹어.
어.
아, 뭐야.
없다 없다.
아닌가.
내려가.
W
아, 빼 빼 빼 빼.
아, 정말 진짜 존나
아, 쏘리.
빼 빼.
아프다.
그니까. 개세다. 니가 쏠만하네, 세야.
내가 일단 bottom 땡겨줄게.
아우!
라인 클리어만 해봐. 궁 써도 돼.
야, 그럼 궁클 할까? 궁클 할까?
아, 궁크래 궁크래. 잘 뺐다.
여기 보르베?
다이브다, 다이브다.
야, 빼 빼 빼.
쉴드만 줘, 쉴드 줘.
타워 쪽에 있어봐. 라인 지우고 타워 쪽에 있어. 타워 쪽에.
어어.
가는 중 가는 중.
알겠어, 알겠어.
공 박으면서 다이브 당하겠다.
아, 궁
애쉬
W 피해.
박으면 왼쪽으로 빼. 궁 박으면 왼쪽으로 빼.
노플, 애쉬 노플.
나이스.
가는 중.
아미.
아, 좋은데? 좋은데? 근데 이거 잡았다.
노플.
잡아. 너가 잡아 그거.
나이스!
나이스.
얘 이거 애쉬
나 이거 안 된다 이거.
얘 쉴드 없어,
애쉬 노플,
플 있나?
얘 쉴드 없어.
애쉬 노플, 애쉬 노플.
나이스.
얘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야, 이렐리아 조심.
내 플래시는 모름.
오케이.
나이스, 풀 뺐다, 풀 뺐다.
오케이.
나이스, 게이드.
나 집 누를게.
이렐비야?
나이스.
집 눌러.
나이스!
라인 그대로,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그대로 유지해 그냥.
좋았다, 좋았다. 와! 역시 챌린저들.
나이스. 아유, 깜 잘했어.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이거 텔 타고 그냥 갈까? 아, 야, 그냥 걸어가.
근데 차라리 나한테 스킬 쓰는 게 낫다. 나한테만 스킬 써가지고. 너무 아프다가.
어, 맞아.
나 테라 낄게.
응, 테라껴.
감정적으로 하네.
아, 손맛이 진짜 샀네.
내가 죽여줄게 저거. 나 심포 떴어 지금. 개잘뜬.
아추 진짜.
나이스.
이러면 나 일단 미드는 좀 많이 밀릴 것 같아.
응.
딜교가 안 될 것 같고.
막타, 막타.
어.
미드 한번 가봄. 야, 이거 렐 올라와봐.
확인.
나 궁 25초?
매 위로 날렸다.
제라스 여기.
여기 제라스.
확인.
제라스 노플. 17분.
응.
어.
뺄게 뺄게.
아, 볼베 노.
응. 이를 볼게 이를. 볼베 볼까?
나 스턴 가능?
볼베.
아, 볼베 보자, 볼베 보자. 얘 노플.
스턴 가능.
너.
얘 녹음,
응.
뭐야?
이제 노플. 이래 봐 이래 봐 이래 봐.
아, 궁이 없는 거였다, 궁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Q 써볼래?
아 씨발 안돼.
까비.
가봐라 그냥. 나 이거 헤르스 사야겠다 씨.
미안해. 안돼 누나.
도망쳐!
도망쳐.
와우!
나이스.
나이스 수야.
이게 안녕수야?
이래서 다이아 서포 쓴다.
이게 아이수야? 수야 수야 하는구나.
아, 나 애쉬 궁 맞았다.
어, 야, 또, 야,
애쉬 공 맞았. 뭐야?
오.
오, 나이스 뭐야 반응.
아니, 쫄아서.
아
응, 확인.
아니야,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아 까비 다
제라스
한 번 빼라.
먹었네.
여기.
한 번 빼라, 그냥, 지인아. 내가 봐줄게, 그거.
아 나 집 갔다가 탈 타고 올게.
아, 나 그냥 정글 볼게, 정글 볼게, 그냥.
아 너무 아쉽다.
애쉬 철갑궁 나왔네 벌써.
아 나 집 갔다가 탈.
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애쉬 어차피 실버원딜이야.
빠졌다, 빠졌다.
딜 못해, 저거.
맞아, 맞아.
참 미아야.
너 텔 써? 나 이거 bottom 위주로 볼게, 차라리, 이거.
아, 아, 야.
bottom이 맛집이다, 저거.
아.
용 쳤다.
야, 용 쳤다.
애쉬는 풀 있고.
나 노궁이다.
용 안 쳤어, 안 쳤어, 아직.
아, 아직 안 쳤어?
어?
내가 bottom에, 야, 미드 조심해봐.
나 궁 있어?
딜교 당하지마. 너 근데 궁 없지?
아, 아, 나 궁 1분.
시야만 박아줄래, 저야, 이거?
아,
일단 나도 무빙 땡겨보긴 할.
이거 상거리 해봐, 이거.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 진짜.
나도 가는 중.
이거 안 갈게.
어, 천천히.
<laughs> 무섭다.
나 미드 봐줄게, 아칼리. 용 나왔고. 미드에 깔 생각 해봄.
존나 아파.
전령.
이거 이래는 지금 집
아니,
괜찮아, 괜찮아.
눌렀을 것 같은데?
bottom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bottom 나랑 같이 보자, 이거.
음.
미드 조심해, 나 없다, 그거. 라인 서서 있어. 이거 치아 뚫어볼래, 이거 한번? 얘네 살인다.
서로 위치 안 보여. 나랑 미드 서로 위치 안 보이고.
볼리비아, 볼리비아. 핑하죠, 핑하죠.
내가 먼저 뛰어. 내가 먼저 뛰어.
아.
다시 미드 간다?
미드가 올라간다, 나도 이거. 나 전령 깔아줄게. 이번 깔아야 되거든, 전령. 미드 푸시해봐.
맞대면서 얘 나한테 Q 쓰면 보자.
응.
어?
전령 깔았어, 이번에.
아.
나 전령 깔면서 얘 윗바위 갈게.
우와, 오빠 센스 뭐야?
아, 제라스 많이 남았어.
얘 와드.
와, 센스 좋네.
뭐야, Q 끊겼다.
경험치 먹으면서 피하고, 피하고.
누가 오빠도 깜짝 놀랐다, 이거.
나 이거 레드 먹는다.
아.
좀 아이고. 까비.
아, 정가비.
저런 거 그냥 당겨 먹으면 돼.
어, 이거 문도 간다.
당겨
문도
괜찮아, 괜찮아.
먹으면
가는 것 같아.
괜찮아.
100%로 먹을 수 있어.
미드 봐줄게.
오케이.
미드, 나도 미드 가는 중.
이거 tel 봐줄 생각해줘. 가는 중, 가는 중.
아,
싸워도 돼. 불비야.
이거 그냥
아, 불비란다.
텔 샀어?
라인 지우고 있어봐.
아.
라인 치울게.
아, 뭐야.
야, 궁이 있다. 그만. 아, 봐줄, 아까, 다음에 더 정확하게 말해줄게, 내가.
음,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Q가 이상하다.
나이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쉴드 뺐어, 쉴드 뺐어.
됐다.
제라스 쉴드 뺐어.
나이스.
나이스.
제라스 쉴드 뺐어.
나이스. 오케이.
아, 쉴드 뺐대. 오빠 집
어우, 레인 누나
제라스 쉴드
갔다가 텔 타도 돼.
너무 멋있다.
레인 누나 좋았다.
웬만하면. 못 막을 것 같으면
레이나 나이스, 레이나
좋았다.
집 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우.
올비 꿀맛이네, 아주.
아,
아니, 쉴드 어떻게
<laughs>
불비.
뺐어? 돌보 오빠
달달해.
달아, 달아.
2대1.
궁 썼어, 궁 썼어.
잘했어.
나이스.
문도 스펠 어떻게 돼, 레인 누나, 이거?
지금 텔 타는 거 너무 좋다.
문도?
아.
나 궁 50초?
문도 스펠 다 있지?
확인.
텔 풀 다 있어, 텔 풀 다.
확인. Bottom 타워만 최대한 막아줘. 잘하고 있다.
수다 막아볼게.
아야.
나이스. 난 맞아도 괜찮아.
얘도 맞췄다. 오케이.
든든해. 안 아파.
최대한 잘 피해볼게.
아픈데 안 아파. 이거 열어봐.
응.
Mid no spell.
아, 아 근데 안 아파래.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다고 생각하면 안 아파.
마체 가야겠지 이거? 아닌가?
아 나도 형 마체가 좋아 보여.
야.
미드 한번 봐줄까 이거?
나 혼자도 될 것 같아 이제.
탑 미아야, 탑
형.
그래.
미아.
아타 안 보여 갑자기.
아 bottom 확인.
여기다가 Q 써볼래?
나 혼자 하면 돼. 뭐 맞대 뭐.
Q 써볼래?
이거 정글 차이 심해 이러면 상대랑 나랑.
애쉬에다가.
아, 아.
없는 것 같아.
나 이거 bottom 땅굴 한번 볼게. 이거 top mid 사려줘.
응.
아, 나 미드는 이제 내가 주도권 잡았다.
아.
탑은 어지간하면 안 올 때 못 잡아서.
서로 안 죽겠다.
응.
깔까?
아니야 땅굴에 있어봐.
땅굴 본다, 땅굴 본다.
알겠어.
이거 수야 각 나오면 바로 걸어. 호응해줄게.
확인.
여기 땅굴 있어보자. 와드 체크했어?
이거 핑와 박아볼까?
여기까지 체크를 못했음.
오케이 나이스.
내가 봤어.
천천히.
애쉬 스펠 다 있을 거야. 팔각공이고.
근데 물면 바로 잡아 이거.
나 이거 bottom 그냥 다이브 보는 거 어때? 저 라인에. 나 뛸 수 있는데.
근데 먼저 한번 물어보자. 각 나오면 해.
근데 이거 문도만 텔 있는 거 알고 있어야 돼.
아 확인 확인 확인.
잡았다, 잡았다. 아, 뭐야.
문도 텔 타려고 하는 것 같아.
내가 먹어서 미안.
아
뭐야, 뭐야. 플 쓴 거 아니었어?
문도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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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여기, 여기.
텔 탔다.
빼 빼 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탈 탔다, 탈 탔다.
나 아무것도 못해요. 도망쳐요.
W 해줄 수 있나?
오, 써버렸어.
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천천히 해봐.
나 맞아야 돼, 형.
아 빼 빼 빼 빼 빼. 천천히 해볼래?
나이스.
변신했거든?
빼야 돼.
안 할게 안 할게.
까비.
오케이. 괜찮아. 저건 어쩔 수 없어, 오빠.
Top 밀어 top 쭉 밀어.
Top 밀어봐.
응.
근데 이거 우리 막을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현실적인 견적으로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현실적으로 안 돼.
어째 top이랑 bottom 교환이라?
오케이.
응.
아, 나 이거 씨발 제라스 잡은 건데.
너 빨리 집 갔다 와봐. 내가 막을게 최대한.
아니, 나랑 같이 막자.
막을 수 있냐? 막겠다 막겠다.
이러면 내가 미드 갈까? 미드 가면 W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미드가 미드가.
아칼리 그대로 살아.
용은 어떻게 할까? 용 20초.
용, 아, 용 봐야 되네. 야, 우리 용 가자 이거. 야, 이를 top이거든?
이거 나 W 아껴서 미드 깰 수 있지 않을까?
이러면 이거 bottom으로 켄치가 가고 내가 top 갈게.
기다려봐. 어. 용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오빠 W 아꼈다가 얘한테 써?
이거 시야 켄치 와줘 켄치 와줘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아, 나 바로 갈게 그럼.
W 둘 다
타워 깼어, 타워 깼어, 타워
이거
웬만하면 계속 아껴.
깼어.
문도 여기 있다. 이거 바로 와줘야 돼 우리 캠. 나 먹어줄 수
왜?
애쉬 궁 썼다.
있어? 오케이 잘 먹었고.
애쉬 궁 썼다.
천천히 파이팅 하면서 아칼리 기다려 아칼리 기다려. 오케이.
나는 싸우면 좋을 것 같아.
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문도 봐도 돼 문도 봐도 돼. 아직 탱 안 돼 저거.
이렐리아. 디크 W 그 E 깔아놓고.
천천히. 개피.
상대 다 개피.
응.
이렐리아, 이렐리아.
이를 잡아줘야 돼,
이래 이래
변신했어.
이렐.
이래 이래.
이렐턴.
아 씨발 나 스턴 왜 이래 이거? 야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싸움 안 좋다.
어.
아, 이렐을 못 봤네.
난 못 빼.
아니 나 스턴이 씨발.
아, 이거 이렐부터 봐주지.
그 치감 없어가지고 안 따.
야 근데 이거 태어나고 궁 바로 몇 초지 이게?
아무튼.
2초?
바로 못 써. 그냥 스킬 쿨 다 돌려야 돼. 그냥 돌릴 수 있는 스킬 다 돌려.
아 너무 너무 들어갔다 내가 이거. 잘해보자. 한타하면 이길 것
괜찮아.
어?
같아 근데 이거.
맞아, 맞아.
나도 이길 것 같아 한타.
그럴만해.
텔 있다.
이게 이렐이 그냥 탱이 안 돼가지고.
이제 텔 있어.
나도 텔 있어.
너 존냐 얼마야?
방금도 치감 있었으면 잡았을 듯.
나 존냐 600원.
아칼리 존냐는 떠야 아까처럼 구도 나오긴 하겠다 이거.
아 맞아 맞아.
그 켄치 증사 가나?
알아?
응, 켄치템 뭐가?
어, 종월 타서 가도 돼.
이거 안 되나?
근데 이를 묶을 거면은
아, 나 몰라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증사 가도 좋아.
원래는 정령 영상.
응. 가시갑옷 가도 좋아 그거. 그 상태로.
내가 증사 올리긴 할게.
응, 지금 가고 있어. 가가.
아.
근데 나 좀 늦을 듯?
야 이거 우리 미드 막으면서 아칼리 한번 와보자.
나 이번에 mid turn 돼.
응.
아, 가는 중.
어때? 걸 수 있으면 걸어볼게 내가.
문도 노텔, 문도 노텔.
응.
나 오른쪽에서 간다?
걸수 걸어봐 걸어봐.
간다 간다.
돼 이거?
아 돼.
스턴 1초.
나 이거 애쉬 볼게 내가 그냥.
와, 그,
아이고, 너무 멀다. 와, 뭐야?
잡아줘.
분못.
형 잡고 바론 한번 쳐서 부르는 거 어때?
아니, 번지인직 왜 이렇게 잘해?
아니면 그냥 나 bottom 막으러 갈게. 형이 별론 거 같으면 내가 bottom 갈게.
아 그냥 bottom 막어. 별로 별로 별로. 이럴 여기 있다 이럴 여기 있다.
어?
이런 형도 그냥 윗정글 털면서 이거 이렐 조심하자.
아 켄치 올라와 켄치 올라가봐.
이렐 진짜 세.
아 확인.
이렐 진짜 세.
확인.
나도 쎄 지금. 야 이거 문도 한번 살짝 볼게.
아.
아 문도 없다 문도 없다.
어.
그냥 이거 라인 먹고 지 미드 지켜. 직스도
응.
윗바에게 내가 먹을게.
있다? 응.
어.
아
갔다
bottom
여기 피가?
올게. 직스 조심하고.
쭉 밀어 이거. 아, 안 물리면 돼 이거 이래한테.
여기 와드래.
어. 어제 여기서 나갔다가 뒤졌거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어제 거 좋다. 기억하는 거.
직스는 안 죽어 괜찮아. 야 나 미드 한번 이거
갔다가 미드 텔 타면 될 듯?
어, 미드 텔 타고 갈게.
제라스 볼 수 있어? 제라스 이거 슈야.
아, 볼 수 있어.
나 가는 중.
아 빼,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어, 죽는다, 죽는다.
알았어.
한 턴 빼고.
이거 볼배.
아 볼베 보자 볼베 보자.
볼베 노궁이야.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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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
일로 와봐.
아,
메타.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좋아. 대안이야.
이렐리아 노궁.
아
이래놓고 뭐야?
터진다.
뺄게 뺄게.
어.
남자의 싸움 졌어?
Bottom 가야 돼.
아
음.
우리 직스 텔 없다?
어.
지나.
아, 나 돈 많은데 한번 그 견적 한번 또 내봤어.
오케이.
이기나 안 이기나.
그래.
견적 내는 거 좋다.
이거 용싸움 해야 되거든. 아레시아 그냥 오면 바로 싸워야 돼. 이게 상대 poking 좋아가지고.
오케이.
응.
근데 아칼리도 적당히 하고 와주라 이거.
근데 형 이거 1분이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니 먼저 먹어놔야 돼 이거 먼저 시야.
응. 집 갔다 올게, 한번.
나 이거 세 개만 먹을게, 오빠.
우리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아.
가고 와.
못 먹으면 이거 시야 못 먹는다 이거. 너 라인 밀고 와.
이거 한 라인만 더 하고 갈게.
한 라인 더 하고 와. 너 텔 있잖아.
아니 뭐 디테일각 좋으면 디테일 타워 되고.
이거 와드.
이거 mid 절반 이상 나가지 마. 이거 시야 먼저 먹어야 돼 우리.
Yes.
어.
아, W 아껴, 오빠.
내일 일로 와봐.
알겠어.
디테일 내가 박아줄게, 잠만.
아.
이거 와드. 진짜 아꼈다가 들어올 때 써야 돼.
오케이.
우리 한타 때 1엘만 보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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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mid 한탄 밀어. 야 바론 체크 좀 해줘라.
어.
바론 체크.
상대 2렐이 체리잖아.
나 렌즈 못 바꿨다.
야 바론 체크 해줘 지인아. 이거 너 궁 써볼래 한번 이거?
이거 밀고 가. 아니야, 절대 안 쳤을 것 같은데.
오빠 바꾸자.
이거 몰라 몰라. 이거 야 아래 내려와. 안 쳤어. 안 친 거 보면 아래 내려와.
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그 디테일 좋다.
디테일도 좋아. mid 라인 하나 더 해야 돼. 이거 여기 유지해 라인.
어, 하나 더 할게.
너무 뒤로 빼지 마.
어. 어. 집 갔는데?
나 있을 때는 뭐야, 궁 맞고 시작해도 돼.
아 텔.
이래,
이렐 텔.
이럴 때.
음.
라인 지워. 라인부터 지워. 스킬 라인에 샀어 그냥.
어.
나도 오는 거 봤고.
이렐리아 나봤다. 천천히 먼저 걸어주면 좋아 이거.
이렐 초시계네.
켄치 본다. 켄치 본다. Nice.
나이스. 야, 뭐야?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Shield 쓰고 shield 쓰고.
이래, 이래.
아, 뭐야. 내가 죽었네?
한 명만 어떻게 못 죽냐?
이를 봐줘, 이를.
아, 너무 다개피인데.
Nice.
위에 다개피야, 위에 다개피.
나 2 1초, 2 1초.
다개피야, 야. 근데
Nice!
뭐야, 행복?
트할!
까비.
야,
이거 용가자,
아, 까비.
용 가야 돼, 용 가.
용가자.
용, 이거 아칼리 bottom 가고 용 가봐, 우리 팀.
내가 뭐 말할게.
얘 이거 bottom 듀오 spell 없고.
좋아, 좋아.
아, 방금 켄치 왜 이렇게 시원해?
켄치 좋았다.
그니까, 아니, 켄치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았어.
아니, 먼저 걸어주면 좋다길래 걸었지.
아이, 믿고 있었다고?
시원하다.
그거 있었다고.
아니, 너무 좋잖아. 이렇게 걸어버리면, 젠장.
아, 내가 이러니까 레인 누나한테 top한테 졌지.
어?
내가 솔킬 당한 이유가 있다.
인정.
까라, 좋았다.
근데
멘트.
좋았다.
이 말을 같은 편에서 할 줄
<laughs>
챔피언 스킨도 바뀜.
몰랐다.
나 top 갈게.
나도
음.
나 텔 2초?
무빙해줄게.
언니야, 근처로 가봐.
이거 천천히 먹어봐. 일단 먹어봐.
나 텔 봐줄게, 형.
제라스 궁 썼다. 다시.
이거 텔 보고.
아, 텔봐 텔봐.
아, 이 스킬, 이 스킬.
아, 텔봐 텔봐. 나 제라스 볼 거야 이거.
나 03초.
어.
볼 수 있어 이거?
나.
제라스 위치 좋다
어,
이한테 2 걸어놔.
이거. 제라스 봐야 돼.
애쉬궁, 애쉬궁.
응.
성 걸었고.
집 갔다 tel 탈게.
Nice nice.
Ward 좀 해줘.
와드 했어.
수혜 ward 해줘.
이거 나 한번 mid push할게, 그럼.
수혜 ward.
와드 했어, 와드 했어.
어.
아, 이래, 이래.
2 1초, 1초.
이거 바론 가야 돼, 바론 가야 돼.
바론 가야 돼, 바론 가야 돼. 그만, 그만.
그래, 바로 가자.
어, 바론 갈게, 바론 갈게.
미드 빼, 미드 빼.
지인이!
아, 나 죽었어.
어,
아, 오히려 좋아.
시원하네.
쏘리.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지인아, 너 피업 되냐?
아, 근데 안 되긴 하는데 그냥 하자. 이거 빨리 와봐. 다 와야 되긴 해.
나 스마 없다, 스마 없다.
이래 궁 쓴 듯?
아.
아, 이래 공속.
야, 이렐 오면 그냥 싸움 보자, 이거. 이렐 오면.
나 일단 W 아껴놓을게. 개 무서워.
아, 아.
야, 나 핑와 박아줄게.
나 W 타면서 걸 수 있음.
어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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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너 숨어있어. 알아서 때릴게, 이거.
어, 알아서 먹어줘.
핑와 있어?
아, 나 이거 스마 없거든, 스마 없거든.
해줘.
그래서 이거 좀 지인아, 너 집 가는 거 보여주면 안 돼? 근데 줄 거야.
내가 Q 막고 먹을게.
근데 얘네가 정상이라면 줄 거야, 이거. 오, 씨발, 문도 씨발.
응.
오케이.
어.
어. 나 오대시계 뺏기는 상상했는데,
나 미드 탈출할까?
아, 타지마, 타지마.
역시.
어, 텔 안 탈게.
이거 다 같이 집 가서 정비하고 모여, 모여.
어.
배고파면 죽어도 괜찮아. 쫄 수 있어.
방금 제라스 노플.
응.
응.
이래는 노플이 없을까?
Bottom 밀어. 아, 다 같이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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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
나 곧 중사.
어, 복 갈게, 복 갈게.
응. Mid, mid, mid.
괜찮아.
야,
오케이.
내 이길 것 같은데, 얘?
이제 궁 없어. 궁 없어서 형이 이길 것 같아.
어.
이거 웬만하면 E 걸어놓고 들어가면은 해줄게.
응.
제발 우리 한타 한 어어어.
나.
그거 E 걸어놓는 거 아칼리한테 걸어.
그 다 이렐만 보고 내가 딜라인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음.
내가 이렐 천천히 죽이고 갈게.
어, 애쉬 제라스만 내가 보고.
확인.
아, 다 밀었다. 계속 밀면 돼. 여기 두 명 여기 보인다.
어.
아, 저 top도 보여서 그냥 2차 까자 이거. 2차 치자.
어.
응.
확인.
W 잘 쓸게.
아, 2차 쳐.
이렐 혼자. 이거 제라스 간다. 우리 렐 보여. 거의 걸릴 수 있다.
이거 렐도 봐줘야 돼.
오케이.
이니시 걸리면 바로 말해. 가줄게.
아, 밀었고.
부탁했어.
밀었음.
더 가자.
문도 top이야. 계속 가.
음.
이제 이거 미드 2차로 돌아서 깨야 될 것 같아.
아, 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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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 형 혼자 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애쉬 no궁, 애쉬 no궁.
애쉬
어, 애쉬 노궁.
아, 근데 이거 이렐이 좀 많이 무섭긴
노고.
이런 거 가, 그냥.
하다.
한 대씩 때려.
오케이. 다음에 들어가면은 걸어볼게, 그러면.
아, 아.
미드에 두 명, 미드 이렐, 미드 이렐.
그냥 이렐만 잡으면 게임 이기긴 하겠다.
이거 아야, 무시해, 무시해.
top 어떻게? Top 문도 어떻게?
우리가 더 빨라.
어.
오케이. W 있나?
top 안 봐도 돼.
타워?
타워 깰 생각에 타워.
어, 타워 깼어, 타워 깼어.
아, 억제기 깨면 이득이야, 억제기.
어.
힐 썼고.
오케이.
아, 억제기 때려. 야,
응, 나이스.
아, 싸울라 한다.
텔 탔다.
싸울라 한다.
아, 싸우려 한다, 싸우려 한다.
이거 이렐 봐줘, 이렐 봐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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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나 죽었어.
이래 죽였어, 이래 죽였어.
이래 조금, 이래 조금.
천천히.
나 3초 걸어줄 수 있고.
나이스! 뭐야? 와, 존나
나이스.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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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많다.
탱해줄게, 탱해줄게, 탱해줄게.
제발, 제발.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 탱이야.
아, 나이스.
이게 지인이야.
이게 지인이야.
이게 우리 팀이야.
밀어.
나이스.
좋았다.
왔다.
좋았다.
왔다.
좋았다.
왔다.
잘한다.
아, 잘 버텼다.
잘한다 우리 팀.
와, 쟤랑 존나 힘들어.
아니, 오빠 근데 직스 좀 괜찮아졌는데?
아.
아, 이게 누가 가르쳐줬는데.
지금까지 한 직스 중에 제일 좋았음.
아, 트알이 가르쳐줘서 그렇잖아.
<laughs>
그랬나?
알려준 게 없어 미안해.
아, <laughs>
클리로.
아 근데 우리 되게 잘 버텼어.
아니, 난 맞아, 맞아.
근데 애쉬 제라스인데.
근데 진짜 힘들었어.
우리 라인 한 번밖에 안 죽음, 그 한 번밖에 죽은 것도 나라서 상관없어.
어. 뭐야 이거.
괜찮아. 잘했어.